자기 지금도 머리 참 이쁜데, 그지?
아, 길어서, 아니, 덥고,
길어서 덥다고. 어, 어, 좀 짧게.
할 때 된 것 같아요. 응.
어, 갈수록 짧아져.
네.
이만큼 길다가 계속 짧아져요. 이제 커트 되겠어요.
커트까지는 못 가고. <laughs> 응, 커트까지는.
어, 그래. 짧으면 짧을수록 자주 해야 된다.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
응, 알아. 네.
우리 지금 막 헝클어서 말렸잖아, 그쵸?
응.
어때?
예뻐요.
응?
컬도 살아있어요.
응.
응. 컬이 나오죠.
이제 주물르면 컬이 살아나고, 그죠?
응. 응.
어, 얌전하게 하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어, 뒤로 넘겨서 그냥 이렇게 하면, 네, 깔끔하고.
뒤로 넘겨도. 응.
근데 또 막상 해서 내가 어머 얌전한 게 별로야 그러면 다시 내려가지고 주물른다?
응.
이렇게 주물르면 컬이 다시 이렇게 살아나.
또 살, 살아서.
응, 땡글땡글. 자기는 요게 더 예쁜 것 같아. 그쵸?
짧은 게, 짧은 게,
응? 아니, 또 짧은 게 싼 뜻은 했는데 이렇게 주물주물 해갖고 얌전한 거보다 이렇게 컬이 이렇게 살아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이게 조물조물하는 게, 예, 그래요. 예. 웨이브가 풍성해지긴 응.
그지? 근데 여기에서 이제 컬링 에센스 바르면 또 딱 빵빵 더 살지.
네.
여기서부터 매끄럽게 잘 나왔어요. 아, 아이롱펌 장점이 이렇게 깔끔한 거.
응.
그치?
응.
잘하면서도 깨끗하잖아.
응.
여기 점점 살아나고. 또 자르고 나니까 산뜻하네. 그죠? 응.
그러니까요. 진작에 자를 걸.
응?
진작에 자를 걸.
아니야. 근데 아까 그 느낌도 괜찮고, 자기는 길었을 때도 괜찮고, 다 느낌 괜찮아.
응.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